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 다양한 팽이들을 가지고 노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저를 도와줄 친구가 한 명 왔어요.
반갑습니다. 포근이라고 해요.
네, 포근님 반가워요. 여기에 그립을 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되는 건데, 자, 포근님 먼저 마음에 드는 팽이 하나 골라주세요.
음, 네. 네네. 잘 도네. 저는 굉장히 화려한 이 친구로 고르겠습니다.
아,
굉장히 화려하네요.
이 친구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친구인데 일단 비공개 친구로 하고 한번 돌려보세요.
오, 도는 게 굉장히 이쁘네요.
그쵸. 자, 이거는 포근님 팽이.
네.
<laughs> 저도 공개가 아직 안 된 팽이를 하나 써볼게요.
네.
자, 비공개 1, 2입니다.
네.
그러면 제일 먼저 간단한 놀이, 누가 더 오래 도나 하나, 둘, 셋 하면은 돌리는 겁니다.
네.
하나, 둘, 셋.
아, 너무 살살 돌렸어. 되게 잘 도네요. 제가 못 돌린 것도 있는데.
<laughs> 자, 1라운드는 비공개 2가 승리했습니다.
오,
자, 2라운드 한 번 더 다른 걸 골라도 됩니다.
네. 그럼 이번엔 좀 더 잘 돌 것 같은, 어, 이 친구.
아, 잘 돌 것 같은 팽이 잘 골랐네요.
네.
자, 이 팽이 같은 경우엔 스태미너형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오래 도는 걸 목적으로 나온 팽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잘 돌 거고요, 아마.
어, 네네.
한 번 더 저도 다른 걸 해볼게요.
네.
저는 이번에 골리앗.
되게 잘 도는데, 이거? 네네.
이 팽이는 특수형 팽이인데 이거랑 정반대로 큰데 이제 그냥 특이하게 생겼기 때문에 한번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크다. 네. 아,
자, 시작. 하나, 둘, 셋. 아, 둘 다 너무 오래 도는데,
골리앗이, 골리앗이 더 오래 가네.
아, 이게 특수형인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비밀이 있어요.
어떤, 네.
종이가 더 두꺼운 종이에요.
아, 힘이 좋군요.
힘이 더 잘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 팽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두꺼운 종이로 접으면은 좀 더 힘이 많이 받아서 더 오래 돌 수도 있는 거죠.
음,
아, 이건 제가 반칙을 한 것 같아요.
음,
다른 걸로 새로 해볼게요.
네.
포근님도 바꿔도 되고 그 팽이를 또 써도 되고요.
전 이걸로 한 번 더 이겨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저는 새로운 팽이를, 아, 새로운 팽이가 아니라 가장 오래된 팽이, 이 팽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개발을 한 게 아니고요.
네.
옛날부터 있던 종이 팽이 접는 방법 중에 하나인 레전더리 블레이드예요. 자, 이거는 밸런스형이고 스태미너형이고, 자, 붙어보겠습니다.
어, 네. 네.
하나, 둘, 셋.
아슬아슬합니다. 아슬아슬.
과연? 와, 이게 뭐야. <laughs>
0.1초도 차이 없이 똑같이 끝났는데요.
오, 박빙이었어요.
네. 또 다른 걸로 한번 대결해 볼까요?
그러면 저는 이 친구 좀 특이하네요.
그 친구가 이제 가이아라는, 이름을 공개해버렸네.
네.
저는 데빌시드라는 이제 팽이를 가지고 이것도 공개를 해버렸네요. 이름을. 입이 방정이지.
<laughs> 네.
자, 아무튼 이 두 가지 한번 대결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 가이아는 이름에서 느낌은 방어형 같은데 맞나요?
아니요, 스태미너 0인데 스태미너가 좋네요.
아, 이겼어! 처음으로 이겼어! <laughs>
간발의 차이지만 역시 스태미너 0의 자존심을 지켰습니다.
네. 네, 처음으로 이겼습니다.
네, 자, 이제 오래 돌리기 게임을 해봤는데 그 다음에는 팽이 싸움을 해볼 거예요.
네. 네.
팽이끼리 부딪혀서 서로를 이기는 게임인데요.
네.
자, 팽이 싸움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색종이를 밑에다가 깔고 이 위에서 돌린 다음에 색종이를 움직여 주시면 돼요. 그럼 부딪힐 수 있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 또 팽이 싸움을 위한 팽이를 한번 골라봅시다.
저는 그러면 저는 이걸 고르겠습니다.
엄청 거대하고 힘있어 보이는 팽이인데 저는 이걸 골라보겠습니다. 자, 이건 블리자드라고 하는 특수형 팽이고 이건 스트라이커라고 하는 밸런스형 팽이에요.
네. 네.
자, 두 개를 한번 이렇게 종이 위에 올려놓고 돌려서 하나, 둘, 셋.
네.
부딪히면은 하나, 둘, 셋, 둘, 셋.
너무 못 돌았어.
이 돌리는 걸 잘못한 거 아닌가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오케이, 한 번만 더 해보죠.
네, 한 번 더. 하나, 둘, 셋.
와, 더블 KO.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건 방어형의 아주 간발의 차로.
아주 네.
예.
아주 근소하게.
이 팽이를 돌릴 때 이 종이 끝부분쯤에다가 놓고 돌리면은 부딪힐 때 좀 더 쉽겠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굉장히 세요, 이 친구.
그러네요. 세 번째 놀이를 해볼 건데요. 세 번째 놀이는 릴레이 돌리기입니다.
릴레이 돌리기?
네, 릴레이 돌리기는 자, 이 많은 팽이들을 한꺼번에 최대 몇 개까지 동시에 돌릴 수 있냐를 해보는 거예요. 자, 요 중에서 골라서 돌리는데 여기 돌고 있던 팽이가 멈추면 멈췄던 팽이도 마저 돌려야 돼요. 해볼 수 있나요?
아, 네, 가능하죠.
네. 자, 그러면 손에 잡히는 것부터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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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네.
자, 서로 안 부딪히게 조심해서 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몇 개가 돌고 있나요, 동시에? 아, 손이 두 개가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더 이상 유지밖에 안 되는 것 같죠? 새로운 팽이가 안 되고.
더 이상은 힘든 것 같아요.
네, 더 이상은 추가가 힘든 상태입니다. 자, 최대 지금 몇 개를 도는지 셀 정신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편집하면서 확인하도록 하고요. 혼자서 몇 개나 돌릴 수 있는지 한번 해볼까요?
해볼까요?
네. 그러면 먼저 해보시겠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작은 걸 고르면 좀 더 유리할 것 같아요.
그쵸?
네. 서로 안 부딪히는 애들.
그쵸?
이렇게 끝이 안 튀어나온 이런
그쵸? 이렇게 친구도
작은 친구가 유리할 것 같습니다. 몇 개까지 가능하다고 보세요?
저 12개 해보겠습니다.
12개 혼자서.
네. 요 혼자서 12개
예, 12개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손이 너무 가리고 있어요. 동시에 다 돌고 자, 방금 이만큼이 다 돌았거든요.
해볼까요? 아, 그래요?
여기까지.
그럼 몇 개죠?
다섯, 다섯, 11개.
둘, 셋. 아, 한 개. 아깝게 한 개 실패했어요.
11개가 한꺼번에 돌았어요, 순간. 네.
포근이는 11개. 자, 이제 네모 아저씨 도전해보겠습니다.
11개. 자, 전 11개만 이기면 된다고 생각하고 저도 12개를 도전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지금 5개, 10개. 요렇게 하면 12개죠.
네.
자, 이걸 모두 동시에 돌리면 제가 이길 수 있는 겁니다.
네.
하나, 둘, 셋.
어우, 안 되는데요, 12개가?
아, 힘들죠?
12개가 안 되는데요? 아, 이게 계속 멈추네요. 누군가가 돌리려고 하면은. 쉽지. 아, 이건 해보나 마나 제가 패배를 인정해야 될 것 같아요. 11개까지는 저도, 11개가, <laughs> 11개가 안 돼. 아, 포기, 포기.
아,
전 졌습니다, 포그님.
<laughs> 굉장히 힘든 승부였어요.
네.
자, 고생한 네모 아저씨께 박수. <laughs>
자, 오늘 같이 팽이를 가지고 놀아준 포그님께도 박수.
박수.
즐거운 게임이었나요?
아, 너무 즐거웠죠.
네.
처음 해보는 게임이었는데 어릴 적 그 추억을 되살리면서 페이퍼 블레이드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 학생분들 그리고 어린 친구들이 친구들과 함께 또 새로운 팽이 게임으로 또 새로운 추억을 쌓아갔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너무 재밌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포그님 다음에 또 도와주러 올 수 있죠?
당연하죠. 불러만 주시면 언제든 찾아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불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안녕.
안녕.